자, 오늘은 참깨라면과 김밥 여덟 줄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이 밥이 약간 왜 노랗지? 강황밥인가? 어머나! 여기는 그냥 진짜 계란 넣으면 안 돼요? 진짜 계란 넣어도 되죠? 나 진짜 계란 넣을래. 응. 마지막 유성수프! 짠! 여러분 이렇게 참깨라면 네 봉지와 김밥 여덟 줄 이렇게 완성됐고요. 라면 한 입 하쇼. 먹고 바로 김밥. 음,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계란말이 김밥. 이거는 돈가스 김밥. 소고기 김밥. 참치김밥. 이거는 제육김밥. 그리고 얘는 무슨 멸, 멸치김밥인데? 멸치. 얘는 치즈. 맛있는데요, 김밥? 김밥 먹고 국물. 오. 와. 돈가스 김밥이랑 이거 계란말이 김밥이 제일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어우. 아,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어. 김밥을 이렇게 국물 떠가지고 이거, 끄, 이거 뜨면 물을 올려야겠다. 그리고 바로 물 추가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참깨라면 이거 말고 팔도에서 나온 것도 아세요, 여러분? 팔도 거 비추. 개인적으로. 제주도 가면 꼭 가봐야 할 곳? 저는 개인적으로 뭐 경치를, 경치를 원하시는 거면 한담 해변, 거기 가서 카페 가서 바다 보면서 힐링하기. 애월 쪽 바다나 혹시 아니면 협재. 협재 가요, 협재. 아, 이거 또 생각났다. 협재 해수욕장을 갔는데 바람이 너무 부는 거예요. 치즈케이크 편의점의 거를 네 조각 들어있는 걸 샀었어요. 그래서 그걸 들고 이렇게 가는데 바람이 불어서 내가 넘어진 거야. 그래서 치즈케이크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진짜 너무 너무 울고 싶었는데 거기서 울면은 애기 같아 보이니까 어, 아직도 억울해. 그러고 나서 언니들이 나랑 같이 삼겹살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자기들 배불러서 바로 술 먹으러 가고 삼겹살도 못 먹고. 아니야, 삼 초 만에 주웠는데 모래가 다 묻어있었어. 그래서 못 먹었어. 이거 아까 라면 끓인 거에 또 끓인 거라서. 어, 김밥 하나 이렇게 라면이랑 한번 이렇게 먹어볼게요. 콤보로.
별풍선 열 개 주세요. 아.
나는 후루룩 할 때 씹어. 아까, 아까 어떤 분이 나를 분석해 주셨어. 응, 장, 후루룩 할 때 동시에 씹어. 맞아요, 가도씨. 아, 정답. 나는 후루룩 할 때 씹어요.
은하수마을님 별풍선 열 개 밥 주세요.
아, 은하수
밥. 눈앞에 음식 도착했군요.
마을님 열 개 감사합니다. 음식 도착, 도착했다고요? 음식 시킨 게 없는데? 어, 진짜 왔어. 오, 누구세요? 선생님? 배달의 민족이세요? 우린 라면을 먹자. 이거 진짜 맛있어. 나 라면 진짜 잘 끓인 것 같은데요? 이거 아껴 먹는 건데? 저 이런 거 좀 아껴 먹어요. 계란. 자, 여러분, 참깨라면과 김밥 총 여덟 개, 여덟 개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바로 이 차로 넘어갈게요. 그 돌체테리아라는 빵집에서 저한테 빵을 보내주셨는데 이런 휘낭시에를 이거를 한 백오십 개, 이런 게 백오십 개가 온 거야. 맛도 한 열 개가 넘어요, 맛이. 식빵도 한 오십 개 왔어. 오십 개. 이렇게 왔어요, 박스가. 이만큼이 온 거예요. 이게 많아, 안 많아 보이는데 미쳤어요, 진짜. 맞아요. 물통기한을 안 걱정이 되는 게 제가 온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벌써 한 박스밖에 안 남았거든요, 집에. <laughs> 내가 제일 맛있게 먹은 거 돌체테리아 에그타르트인데 얘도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면요 진짜 엄청 맛있고요. 그리고 이거 타르트, 이거 한 판 보내주셨는데 두 조각 남았거든요. 완전 맛있겠죠?
음. 음. 약간 크림치즈 베이스의 생크림?
답게 밥 주세요. 바. 십팔 맛있는 건 다 혼자 다 먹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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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빵 이렇게 나왔어요. 이건 뽀또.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에그타르트가 미쳤어. 에어프라이기 한 오 분 정도? 백오십 정, 백오십 온도로? 근데 전 좀 더 오버해버렸네요. 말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 붕어빵. 와.
와우.